자, 자, 음, 재미없는 코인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마이크 켜고 하는 중 소리가 작으면 오, 아, 대충 합시다. 아, 자, 아, 상황. 어, 복리 오는 순간에 저의 포지션 모르는 것도 없네. 봅시다. 뭐 살만한 게 있는지. 음, 음, 음. 솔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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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리나. 많이 올라서 사고 싶진 않네. 솔리나. 음. 그래, 올라와 버리니 살 게 없다. 보유하고 있는 거 그죠? 음, 아, 이거 오래도 안 하고 계속 내리네. 빠빠라 빠빠라. 하... 평단이 하나 줄이 않는 게 육육구만 어디야? 아, 여기 있네. 평단이. 아, 그런 것도 없고 내린 것도 없고. 어, 뭐 오를 만한 게 있나?
아, 오를 만한 게 없는데? 블록? 아, 이백오십육, 와, 두 배나 올랐네. 두 배나 올랐는데 들어가기는 좀 그렇고. 그래. 와우, 와우, 와우. 많이 올랐다. 근데 많이 올랐을 때는 상부가 들어가지. 아, 하, 사고 싶은 게 없노. 다 올랐네. 아, 미친 듯이 올랐네. 못 사겠다. 하나도. 자, 일요일이면 확 올라가고. 어. 테더는 보유하고 있을 텐데. 테더는 내가 보유하고 있네. 음, 이거 왜 올랐어? 뺑이, 도지코인, 안 사. 아테네, 안 사. 에이다, 안 사. 챙크, 안 사. 블록, 안 사. 바이오 프로토콜, 안 사. 이리듐, 안 사. 퀀텀, 안 사. 아, 이거 뭐야? 아, 저거, 저건 주인의? 저건 안 되나 보다. 어, 안 사. 아, 안 사. 아, 안 사. 음, 안 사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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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릭스 앉아, 우마 앉아, 세리 앉아, 아, 앉아, 벨린츠 앉아, 아, 뭐야 이거. 앉아, 무등 앉아, 드론 앉아. 이게 뭐야? 이거 토큰이네? 거래 지연 종료를 해줘가 그런 거 내리지. 음, 주인은 거야. 안 사는 거 좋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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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, 살 것도 없네? 아, 살 것도 없고.